바벨론의 일 차, 이 차, 삼 차 침입이 있었다고 말씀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귀환을 하게 됐다는 배경을 지난 수요일 날 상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이제 삼 차 귀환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삼 차로 귀환하며 성벽을 보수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차 때 귀환했던 느헤미야의 동생이 다시 느헤미야를 보러 페르시아에 오게 됩니다. 그때 이제는 우리 고국에 대한 소문을, 소식을 물어보고 듣게 되는 것을 지난 수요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 기도, 이것은 여러분 기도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있고 또 해결할 점이 있을 때 그것을 붙잡고 말씀과 함께 여러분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요. 내 고국, 내 조국의 형편이 어떠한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그 묻은 다음에 형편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느헤미야의 신앙은 문제의식을 갖고 하나님께 나가는 신앙이에요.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파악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래서 기도의 출발점은 여러분 물어보는 거예요. 상황이 어떤지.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무슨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건하게 하옵. 이건 일상적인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의 사정이 어떤지, 그 사람의 형편은 어떤지. 오늘 이 절 말씀 보세요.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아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의 형편을 물은즉. 여러분 물어요. 물었더니 환난을 당한다고 하고 능욕을 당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여러분 형편없는 소식을 이제 듣게 됩니다. 물었고 그 이야기가 삼 절에 보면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기도가 시작이 된 거예요. 조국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여 기도했다. 이 말을 듣고 형편의 사정을 다 살펴보고 나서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앉아서 울고 슬퍼하고 수일 동안 그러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출발점은 이런 문제를 파악하고 문제를 듣고 그때 기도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 이미지는 뭐 세상을 다 등지고 현실을 떠나고 세상에 대해서 눈 감고 귀 막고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여러분 신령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큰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다음에 여러분 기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진정한 참된 기도자는 여러분 귀가 열려 있는 사람이고 눈이 열려 있는 사람이에요. 역사의 현장을 바라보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가슴 아픈 그 모습을 보고 듣고, 그래서 하나님 뜻에 어긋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능욕을 받고 환난을 당하고 있는 것을 들어요. 그때부터 여러분 우리가 문제의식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건이 벌어지면 왜 이 문제가 생겼는가에 대해서 책임도 추궁하지 않고 원인도 밝히지 않고 다 그냥 덮으려고만 하기도 해요. 다. 귀도 막고 눈도 막고 가슴도 다 막으려고 해요. 이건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고 기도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장이 없이 어찌 여러분 울부짖는 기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역사의 현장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것이 없으면 허공을 치는 공허한 기도가 되고 말아요. 기도를 했어도 내가 무슨 기도를 했는지 잘못하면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신앙은 문제의식을 갖고 하나님 앞에 역사의식을 갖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그 상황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캐치하고 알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내놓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나가 무자했어요. 브닌나가 자식이 있으므로 여러모로 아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능욕을 당하고 수욕을 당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해요. 남편이 아무리 사랑을 해도 여러분 자식이 없음을 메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갖고 나와서 주의 전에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문제의식이 있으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열두의 혈루증 여인이 여러분 자기의 심각한 문제를 갖고 하나님, 주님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은 이런 신앙, 이런 믿음은 여러분 에이 그냥 이 병 갖고 그대로 살지. 문제를 의식을 느끼지 아니하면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갖고 나와서 기도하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문제를 갖고 그럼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신앙은 책임의식을 갖는 신앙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백팔십육 년 주전에 멸망을 했어요. 지금 이 사건은 그때부터 백사십 년이 지난 후에요. 여러분 백사십 년이 지났으면 이미 태어나기도 여러분 잡혀온 그곳에서 태어났고 그곳에서 자랐고 그랬어요. 백사십 년 전에 내 나라가 포위되었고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됐고 종으로 노예로 잡혀왔고 그 바벨론이 무너짐으로 페르시아가 가셔서 고레스 왕이 돌려보내게 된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선조들, 우리의 조상들이 너무 변변치 못해갖고 나라를 지키지 못했다고 원망하고 비난했더라면 여러분 역사의 주인공으로 설 수가 없어요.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지면 방관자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것은 내 책임이 아니다. 우리 시대의 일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 선배들이 잘못이고 우리 선조들이 잘못이고 나하고는 무관한 일이다. 아니에요. 느헤미야의 신앙은 그걸 자기 것으로 책임의식을 느끼는 신앙입니다.
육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나이다. 아니, 자기는 멸망했을 때 이 세상에 없었던 느헤미야거든요. 그러나 그 얘기를 다 듣고 나서 이것은 나의 죄다. 나를 포함해서 나와 나의 아버지의 죄라고 했어요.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아무 관계가 없어요. 자기 믿음의 선조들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채찍에 맞고 하나님께서 바벨론 손에 맡겨갖고 포로가 잡혀왔어요. 그 잡혀온 현장 가운데 여러분 성공한 관원이 됐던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근데 관점을, <clears throat> 관점을 달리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관점으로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자기가 자기 민족 공동체에 기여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자기가 출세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내 민족에 대해서 뭘 기여했는가? 아무 기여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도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나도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요새 책임을 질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책임은 지지 않고 그저 밑에 있는 사람에게 다 책임을 전가하고 난 책임이 없다 이야기하는 모습이 십이 구 참사로 인해서 일어나는 모습에 처리하는 방법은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이 백오십육 명이나 되는 젊은 아이들이 참사로 죽었는데, 사실 느헤미야는 자기 민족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해 책임의식을 가질 이유도 없어요. 단지 자기가 유대인으로서 높은 관직에 있으면서 내 나라 내 민족을 위해서 기여한 바가 없는 나도 죄인이다. 책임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의식을 가지면 여러분 책임의식을 갖는 사람이 지도자예요. 뭐 문제 얘기는 많이 하는데 책임의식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책임을 안 지는.
오늘 느헤미야의 신앙은 바로 문제를 파악하고 문제가 있음을 깨닫고 이 문제는 내 문제요, 책임의식을 갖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신앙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신앙을 간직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의 좋은 면을 갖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뭐 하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면 우리 뭐 책임. 근데 문제는 자꾸만 얘기는 하는데 책임지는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는 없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것은 나의 책임이라고 합니다. 울지만 말고 아파하지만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런 기도하는 거예요. 이건 내 책임입니다. 기도할 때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문제가 너무나 커요. 그러나 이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의식을 갖고 책임의식을 갖고 나아갈 때 이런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이 문제가 얼마나 큰가? 여러분, 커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요, 더 위대하신 하나님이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여러분, 골리앗은 중무장을 했어요. 근데 다윗의 눈에는 골리앗은 하나님 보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골리앗이 큽니까? 하나님이 크십니까? 그러니까 골리앗은 넘어지는 거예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너는 창과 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간 크고 두려우신 광대하신 하나님의 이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임의식을 갖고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는 신앙이에요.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술관원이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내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얘기할 때 그는 왕의 술관원이 되었더라. 여러분, 왕의 술관원이었다는 이야기는 최측근 중에 측근입니다. 여러분, 왕과 독대할 수 있는 몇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지난주에 얘기했어요. 잠자리를 관장하고 음식을 관장하고 경호를 관장하는 직이라. 가장 측근에서 왕과 직접 독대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것은 대단한 거예요. 이런 권한을 갖고 이런 자리를 갖고 왕에게 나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 가서 그 문제의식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크게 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대왕 왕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만 뭐 권력에 백이 있고 힘 있는 사람 알으면 그 사람의 쪼로록 쫓아가고 해결해 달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이것은 내 책임입니다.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문제의식을 갖고 나가서 자꾸만 사람을 찾아요. 이 문제는 누가 도와줄까? 이 사람이 도와줄까? 저 사람이 도와줄까? 여러분, 허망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두 번째 두 가지의 큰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죽을 병에 걸려서 이제는 오히려 유언하고 인생을 마무리하도록 선지자가 이야기를 하니까는, 여러분, 한 나라의 의사들을 찾고 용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벽을 향해서 기도해요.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요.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편지를 받고 이걸 갖고 어떻게 우리를 도와줄 주위에 있는 나라는 없는가? 아니에요. 그걸 갖고 성전에 올라가서 펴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여러분, 이 책임 하나님 앞에 이런 의식을 갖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께 가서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공급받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큰 문제가 있으면 또 옆에 사람한테 가서 이건 비밀이라고 또 얘기하면, 아, 내가 비밀 지켜준다고, 어메, 이틀 지나면 다 알아. 사람마다 틀리지만은요. 집사님 이건 비밀이야. 집사님 말고 기도해줘 해놓고는 기도 부탁하고 기도했더니 한 달 후에는 온 동네가 다 알아요. 여러분 비밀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놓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고, 오늘 그렇게 왕을 측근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은 여러분 기도해요. 이제 이 장을 이야기할 때 어차피 이제 왕에 가서 이 사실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로 숙성을 시켜요. 이 문제를 기도로 막 숙성을 시켜서 자기가 이야기하기 전에 왕이 먼저 물어요. 무슨 근심이 있느냐? 우리말로 무슨 문제 있느냐? 한번 내놔봐라. 여러분 느헤미야가 왕에 가서 부탁한 게 아니라 왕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고 기도하고 간절한, 혹시 느헤미야 무슨 문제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 그 왕이 먼저 물어갖고 느헤미야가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숙성이 되면 하나님은 이방 왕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그가 마지막 기도하는 이 신앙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말이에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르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뭘 지킨다고요? 하나님 언약 지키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겨서 이렇게 다 흩어졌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이제 우리가 깨닫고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를 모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언약의식을 갖고 기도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뭐 서로가 갑을 관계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어떻게 언약 관계, 계약 관계가 어떻게 됐는가 중요해요. 아이고 뭐 내 마음이 뜨거워서 내 마음이 그저 감동이 와서 여러분 아무 의미 없어요. 계약서가 뭐냐, 계약서가. 계약의 조항이 뭐냐가 중요하지 뭐 마음이 뜨거웠고 마음이 뭐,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통해. 오늘 이 느헤미야는 잡혀 포로로 있었지만은 그 부모로부터 신앙의 전수를 제대로 받은 것 같아요. 여러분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우리 민족이 범죄해서 이게 흩어졌다. 디아스포라처럼 다 흩어지고 포로로 잡혀가고 종으로 잡혀가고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구 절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이제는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팔레스타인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지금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하나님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이거 기억하옵소서. 우리가 범죄하면 흩으실 거라고 말씀했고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내 기도도 하나님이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청을 하는 것입니다. 범죄하면 흩을 것이고 회개하면 모을 것이라고 주님 약속하지 아니했습니까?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해야 되는데 말씀과 없는 걸 막 기도하고 정성을 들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자, 여기서는 한 가지 또 우리가 꼭, 꼭 우리가 기도해야지 그러면 하나님이 그럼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 내일은 수능을 보는 날이기 때문에 해가 동쪽에서 꼭 뜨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안 해도 내일 해가 어디서 뜰까요? 어, 서쪽에서 떠요? 내가 그렇게 기도 안 해도요, 여러분 동쪽에서 떠요. 동쪽에서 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문제의식을 갖고 또 하나님 앞에 책임의식을 갖고 언약의식을 갖고 기도하지 아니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이스라엘을 함께해서 어느 땐가 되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세요. 근데 꼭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이게 내일처럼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게 할 때 꼭 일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우리가 기도해요. 하나님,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손길로 인해서 수고했던 농부들의 손길도 기억하시고 그래서 축복하면서 기도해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 안 해도요, 여러분 내 앞에 여러분 밥상이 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 집에 쌀이 있는 게 아니라 기도 안 해도 쌀은 여러분 우리가 사서 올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문제의식을 갖고 책임의식을 갖고 언약의식을 갖고 기도하라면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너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을 너로 인해서 이루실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안 해도 내일이요, 이 안동 시내에 시내버스들 다 제 코스대로 가요. 다들. 우리가 기도 안 해도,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에스겔서에서 우리에게 너무나 잘 이야기해주고 있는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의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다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을 줄을 알리라. 네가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께서 채찍하셨다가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 내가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렇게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실 것이다. 근데 삼십칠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내일 해가 동쪽에서 떠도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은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그래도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을 확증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지금 교회가 크게 지금 세 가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 안 해도요 이게 돼요.
여러분, 그래도 이게 이루어지기를 나에게 구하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헌신해야 된다 말이죠. 이 그래도란 이 말이요, 네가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를 즐겨드리시는 거예요. 네가 그래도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나에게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약속을 놓고 문제의식과 책임의식과 언약의식을 갖고 그래도 내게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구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물줄기가 흘러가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런 그래도 수요일 날 나와서 기도해야 되고요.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나와서 하나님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안 나온다고 해서 뭐 나 이게 뭐 저기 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너로 하여금 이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건 축복이에요. 축복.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도 너는 이렇게 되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해야 할지니라. 여러분, 감이 틀린 거예요. 감이. 똑같은 말을 해도요, 여러분 느낌이 틀려요. 감이 틀려요. 여러분, 우리가 늘 이런 은혜의 감격을 갖고 하나님의 나와서 그래도 기도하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문제의식과 책임의식과 언약의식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